계속해서 요한복음 말씀으로부터 같이 말씀 나누고 새벽 기도하고 있습니다. 어제 말씀을 보면은 서로 사랑하라라는 예수님이 그런 계명을 제자들에게 또 저에게 주셨습니다. 이미 전에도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내용이고 서로 사랑하라, 서로 사랑하라. 신약에 와서 더욱더 성령님께서 말씀을 통하여 저에게 강조해 주셔 서로 사랑하라, 서로 사랑하라. 그렇게 말씀을 하시고 오늘 18절 바로 나오는 내용이 세상이 너희를 미워할 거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보면은 17절에 분명히 서로 사랑하라고 명령한다. 너희는 서로 사랑하라 라고 명령하신 다음에 바로 다음에 나오는 말씀이 세상이 너희를 미워할 거야. 여러분은 저는 서로 사랑하는데 서로 사랑하니까 서로 사랑하고 있는데 세상이 저희를 미워한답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가 좀 묵상을 했습니다. 왜 하나님 예수님이 저희에게 서로 사랑하라고 말씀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바로 하시는 말씀이 세상이 너희를 미워할 거야 그런 말씀을 주셨을까 그런 생각을 들었는데 여러분 미국 그 용어에 그 세 번째 바퀴라는 용어가 있습니다. 세 번째 바퀴가 뭐냐면은 이제 커플이 데이트를 하거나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그 둘이 아는 세 번째 친구가 껴가지고 같이 세 명이서 시간을 볼 때 세 번째 바퀴라고 하는데요. 되게 좀 어쩌다 그런 상황이 일어난지 모르지만 그 친구가 쓸쓸해서 그런 경우도 있고 뭐 하여튼 아니면은 원하지 않는데 그렇게 될 때가 있죠. 둘이 단둘이 좋은 시간을 보내려고 하는데 그냥 어쩌다가 친구가 끼게 되는 그런 경우가 있는데 여러분 그렇게 커플이 너무나 행복하게 사랑하고 있으면 그 세 번째 바퀴 분이 어떨까요? 기분이 질투나지 않을까요? 저들은 저렇게 행복하게 사랑하고 있는데 나는 뭐지? 그래서 약간 오늘 이 말씀을 듣는데 그 세 번째 바퀴가 생각이 났습니다. 저희는 하나님과 예수님과 성령님과 아버지와 이렇게 행복하게 사랑하고 있는데 저희가 또 그 사랑을 서로 교회에서 또 저희 믿는 형제 자매와 서로 사랑할 때 세상은 그거를 바라보며 얼마나 질투가 나고 나는 저런 사랑도 없는데 쟤네들은 뭐가 저렇게 좋아서 서로 맨날 저렇게 행복해하고 사랑할까? 그러면 어떡하죠? 네, 미워하죠, 저희를. 그래서 여러분 저희가 이렇게 서로 사랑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뿐만 아니라 그 열매로 인하여 저희가 서로 사랑할 때 세상이 은혜 받고 세상도 와, 저 교회 다니는 분들, 예수님 믿는 사람들 정말 다르다 이런 경우도 있지만 곧바로 그들은 하지만 또 질투하고 시기하고 저게 뭐지? 이해도 안 되고 시기하고 미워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더 설명해 주시고 저희를 미리 경고와 함께 또 전략을 나름 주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19절, 20절 보면은 19절, 20절 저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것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20절 내가 너희에게 종이 주인보다 더 크지 못하다 한 말을 기억하라. 사람들이 나를 박해하였은즉 너희도 박해할 것이요 내 말을 지켰은즉 너희 말도 지킬 것이라. 전에 제가 한번 박해라는 이 단어를 사전에 찾아보니까 억누르고 괴롭혀서 해를 끼친다는 뜻이라고 제가 나눈 적이 있죠. 박해하였다. 세상은 예수님과 뿐만 아니라 저희를 억누르고 괴롭혀서 해를 끼치려고 할 겁니다. 세상은 예수님과 저희를 알지도 못하고 이해하지도 못하고 예수님의 사랑 밖에 거하고 있는 한 저희와 함께 교제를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냥 저희가 예배드리고 교제하는 이거를 이해할 수 있을 뿐만 없을 뿐만 아니라 시기하고 어떻게든 저거를 가만히 못 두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을 부인하고 예수님을 이해하지 못하고 예수님을 방해했던 반대했던 세상은 저희도 똑같이 이렇게 대할 거라고 예수님 확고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저희는 저희 주인인 예수님보다 더 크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은 21절, 22절 계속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세상은 나도 못했고 그렇기 때문에 내가 너네들을 세상에 보낼 때 모를 거라고. 하지만 22절 말씀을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와서 그들에게 말하지 아니하였더라면 죄가 없었으려니와 지금은 그 죄를 핑계할 수 없느니라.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 세상에 보내주신 이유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모르는 세상과 그 사람들, 저희가 사랑하는 가족들, 친구들에게 저희를 보내시는 이유는 핑계할 수 없도록 그들이 이제는 자기가 죄인임을 깨닫고 핑계할 수 없고 하나님 앞에 우리의 안에 살아계신 그 예수님과 그 예수님의 복음의 빛과 그 따뜻함으로 인하여 그들이, 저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이웃이 아, 나는 죄인이구나. 저희가 절대로 정죄서가 아니라 저희가 이렇게 예수님을 믿고 따라오는 그 모습을 볼 때 저 사람은 나랑 다르네. 기름과 물이 섞일 수 없듯이 진짜 다르고 본인의 그런 예수님이 너무 필요한 사실을, 그 현실을 더욱더 자극하시고 질투나게 하시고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시려는 마음이 듭니다. 23절에 나를 미워하는 자는 또 내 아버지를 미워한다고 말씀하셨는데요. 자, 박해. 저희가 예수님을 믿고 신앙생활하고 교회생활할 때 세상이 저희를 박해, 억누르고 괴롭히고 해를 끼친다고 칠 거라고 말씀을 하는데요. 자, 저희가 언제 예수님 때문에 박해받으셨나요? 여러분 혹시? 저희가 매주 기도하고 또 이렇게 후원하고 지원하는 이런 선교사님들은 너무나도 확 와닿을 말씀인 것 같습니다. 예수님의 귀한 사역을 감당하시는데 정말 여러모로 다양한 방면으로 개인적으로, 사회적으로, 문화적으로 또한 법적으로 박해를 당하시는 저희 선교사님들을 기억하시고 기도로 또 후원하는 마음으로 지원해 주시면 너무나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런 선교사님들은 너무나 와닿는 매일 일상일 수가 있을 텐데요. 여러분과 저는 언제 예수님 때문에 박해를 받았을까요? 사실 이러한 박해라는 것은 선교지에서 당연히 받을 수 있지만 사실 저희 굉장히 가까운 곳에서 시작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 사랑하는 배우자, 자녀, 가족, 친구, 직장 동료로부터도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가 선교지에 살고 있지 않는 저희가 21세기에 지금 한국이라는 자유로운 국가에서 사는 저희가 경험할 수 있는 박해는 뭘까요? 그래서 제가 몇 가지 박해가, 다양한 박해가 있겠지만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해받지 못하는 것. 저희는 예수님이라는 온 인류의 구원자를 모시고 그분을 예배드리며 그분을 목숨 걸고 따르는데 이거를 이해 못 해주는 거. 너 왜 그렇게 바보같이 사니? 할 거 많은데 또 헌금은 왜 하고, 아니면 주말에 좀 쉬고 놀지, 무슨 봉사는 봉사고 아침에 왜 일찍 일찍 일어나 일요일에.
이해 못하는 것이 아마 저에게 가장 큰 박해 중에 하나일 것 같아요. 저희가 정말 저에게 너무나도 소중한 무언가를 저희가 추구하고 살아갈 때 저희 가까이 있는 사람이 그걸 전혀 이해 못하고 너 왜 그래? 라고 이렇게 대할 때 그 자체가 저에겐 큰 억누름이자 괴로움이자 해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저희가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저희 또한 그럴 때가 있었습니다. 저희 또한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을 무시하고 저희가 하나님 아버지, 제가 당신을 미워하고 당신을 박해하고 당신을 방해, 반대합니다라고는 말을 안 했을지언정, 아니면 또 그러신 분도 있었을 것 같지만 저희 또한 한때는 예수님을, 하나님을 모르고 성령님의 역사를 전혀 인지도 못하고 박해하고 미워하고 반대했을 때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런 삶 가운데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여러분과 제가 오늘 새벽 아침, 이렇게 시원한 새벽 아침 새벽 기도로 자리에 왔습니다. 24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아무도 못한 일을 그들 중에서 하지 아니하였더라면 그들에게 죄가 없었으려니와 지금은 그들이 나와 내 아버지를 보았고 또 미워하였도다. 세상은 하나님 아버지를 미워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요즘은 하나님 다음에 붙은 이 아버지라는 단어 때문에 또 많이 미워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절대로 성별이 있는 피와 살이 없는 영이신 하나님이지만 저에게 아버지라는 단어로 그 이름으로 다가와 주시고 계시는데요. 하나님도 믿기 힘든데 아버지라는 단어는 더 믿기 힘든 요즘 슬픈 현실인 것 같습니다. 저는 그냥 이거는 제가 준비하지 않은 이야기인데 오늘 여러분, 저희 하나님 아버지께 이렇게 나아갈 것뿐만 아니라 여러분과 제 육신의 아버지를 생각하는 오늘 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중에서 아버지 생각하면은 굉장히 다양한 이야기와 너무나도 행복한 추억 또 뿐만 아니라 그런 관계일 수도 있지만 또 안 그런 이미지가 있을 수 있는데, 이걸 다 아시는 하나님이 왜 굳이 아버지라는 이 단어를 선택해서 저에게 다가오셨을까요? 네. 완벽하신, 영원하신, 전지전능하신 그 아버지를 오늘 마음껏, 그 아버지를 마음껏 교제하고 그 아버지를 마음껏 찬양하고 그 아버지와 손붙잡고 오늘 하루를 보내는 여러분과 제가 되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계속해서 나옵니다. 25절에 이유 없이 사람들이 나를 미워하였고 너희들도 그럴 거야. 그런데 26절, 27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언하실 것이요 너희도 처음부터 나와 함께 있었으므로 증언하느니라. 아멘. 여러분, 저희가 서로 사랑하고 하나님 아버지 손붙잡고 오늘 나아갈 때 세상은 저희를 이해 못할 것이고 무시할 수도 있고 때로는 딴지 걸고 괜히 태클 걸고 힘들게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두려워하지 않아도 되는 이유는 예수님께서 떠나실 때 저희를 고아처럼 내버려 두시지 않으시고 진리의 성령님을 주셔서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는지, 그 상황에서 어떻게 반응, 답변을 해야 하는지, 또한 그들을 어떻게 예수님께 인도해야 되는지 인도하여 주실 것입니다. 너희도 처음부터 나와 함께 있었으므로 증언하느니라. 저희가 사랑하는 그 영혼들의 처음부터 함께 계셨던 예수님, 이 온 우주에 처음부터 함께 계셨던 그 예수님이 여러분과 제 마음 가운데 지금 거하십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세상은 저희를 미워해도 저희는 두려워하거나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스릴 넘치는 오늘 하루가 여러분과 저를 기다리고 있을 뿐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세 글자 아버지란 단어가 무겁게 다가오는 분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의 영원한 완벽한 아버지가 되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그런 아버지와 손붙잡고 오늘 저희가 함께 나눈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하며 성령님을 통하여 그 아버지 됨을 마음껏 누리고 또 이 세상의 고아처럼 방황하고 힘들어하고 있는 영혼들 가운데 저희 아버지를, 우리의 아버지를, 천국의 아버지를, 하나님 아버지를 소개시켜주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오늘 아침 저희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그 하늘에 계신 아버지를 저희 사랑하는 육신의 아버지에게 전하는, 저희 육신의 아버지 또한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자녀라는 저의 똑같은 형제라는 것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저희는 영원히 하나님 아버지와 함께 살 뿐만 아니라 서로 사랑하는 육신의 아버지와 육신의 가족들과 아버지 품에 영원히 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그 예언적 선포적 그 복음의 진리를 묵상하며 오늘 하루 나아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힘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주기도문으로 함께 주님 앞에 아버지께 나아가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와 함께 그분께 기도드리며 오늘 하루를 승리로 살아가실 수 있는 모든 힘과 은혜와 지혜를 받으시는 새벽 기도가 되길 기도합니다. 저희 주님 이름 함께 부르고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주여!